본문은 다니엘서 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제목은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조서를 내렸습니다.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풀무불 속에서 일어났던 그 놀라운 일은 느부갓네살 왕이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한 초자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유례가 없는 매우 특별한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뇌리에서 쉽게 잊혀지지 않았을 겁니다. 더군다나 그가 통치하던 오랜 기간 다니엘과 대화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 절실히 깨달았을 겁니다. 비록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유일한 신앙의 대상으로 삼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그의 존중의 마음이 상당 기간 지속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자신에게 행하신 놀라운 이적들과 기사들을 백성들이 알게 하도록, 알게 하도록 이 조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자신의 집에 편히 있으며 자신의 궁에서 평강할 때입니다. 그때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했습니다. 통치 초년에도 꿈을 꾸고 두려워했는데 이제 통치 말년에 이르러서도 한 꿈을 꾸었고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인해 번민했습니다. 그래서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전과는 조금 다릅니다. 이전에는 꿈의 내용을 말해주지도 않았는데 이번에는 꿈의 내용을 말해주고 그 해석을 알려달라고 한 겁니다. 바벨론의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에게 왕이 꾸었던 꿈의 내용을 말했지만 그들이 그 해석을 알려주지 못했습니다. 이는 당시 바벨론 지혜자들의 철저한 무능력을 보여줍니다. 이전의 꿈 사건에서 그들은 왕이 꿈의 내용을 말하지 않은 것을 핑계로 자신들의 무능함을 정당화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자신들의 무능함을 정당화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세상의 지혜자들은 하나님의 계시를 해석할 능력이 결코 없습니다. 그들의 학문, 그들의 경험으로 어떤 세상적인 일들을 해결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하나님의 계시는 초월적 영역의 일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지혜로는 결코 해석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후에 다니엘이 왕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이 섬기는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을 지었던 자입니다. 벨드사살은 벨이여 그의 생명을 보호하소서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영이 그의 안에 있었습니다. 왕이 그에게 꿈을 말했습니다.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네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하늘에 닿을 정도로 높이 자라난 땅의 중앙에 있는 한 나무는 바벨론 왕의 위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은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력을 공급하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왕이 사람들의 모든 필요를 부족함 없이 채워주고 그들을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을 세워서 천하를 통일하게 하셨고 그의 통치를 통해 사람들이 안정된 질서 안에서 보호를 받으며 살게 하셨던 겁니다. 왕은 곧이어서 환상 가운데 또 하나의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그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순찰자는 그 거대한 나무를 베고 그 나무에 의지해 살던 모든 생명체들을 내쫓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그 나무를 완전히 파괴시키지는 않습니다. 나무의 뿌리를 뽑지 않으며 또한 땅 위로 약간 솟아있는 그루터기를 남기도록 합니다. 나아가 그 순찰자는 그루터기를 쇠와 놋줄로 묶어 들 가운데에 두어 하늘 이슬에 젖게 하고 들짐승과 함께 존재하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는 장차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을 권력의 자리에서 쫓아내시되 그의 생명까지는 앗아가지 않으실 것이며 다시 소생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신 것을 의미합니다. 온 천하를 호령하던 느부갓네살이 그렇게 된 이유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온 세상의 주인인 것처럼 행세했던 교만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궁에서 쫓겨난 왕은 들에서 마치 짐승과 같은 삶을 살 것입니다. 인간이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된 것은 그의 능력이 많기 때문이 아닙니다. 세상 만사와 만유를 주관하시며 절대 주권을 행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자기가 원하시는 자를 높여 세우신 겁니다. 그리고 그가 원치 않으실 때에는 그 자를 높은 자리에서 끌어내리기도 하십니다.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꾸었던 꿈의 내용을 다니엘에게 말한 이후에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했지만 다니엘은 능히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느부갓네살은 거룩한 신들의 영이 다니엘에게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